어깨 연결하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어깨 뒷판 쪽은 이렇게 다 뜯었거든요. 이렇게 다 뜯고 이 앞판은 안 뜯었어요. 앞판은 지금 요 끝점하고 요쪽 끝점을 뜯어야 돼요. 이게 왜, 왜 그러냐면 나중에 암을 마무리할 때 교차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뜯어서 연결을 해야 되니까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 한 이 점 오 정도 뜯으세요. 그리고 여기도 이 점 오는 뜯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요 두 개만 먼저, 여기가 저는 지금 청색이 겉으로 쓸 거라서 이렇게 놓고 봉제를 하는데, 지금 요 먼저 이렇게 두 개를 이 점 오를 완성선으로 꼬매 줄 거예요. 완성선으로 이렇게 꼬매서 대박음질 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 교차점 꼭 이렇게 미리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여기 먼저 여기랑 요 끝이랑 양쪽 끝을 해놨어요. 양쪽 끝을 이렇게 꼬매 놓은 다음에 지금 이쪽이 뒤거든요. 뒷판 쪽에서 꼬매야 돼요. 왜냐하면 뒷판을 뜯어놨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어떻게 꼬매냐면 요 이 점 오 꼬맨 선 제가 요 정도까지 꼬매놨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봉제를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조금 연결되게끔 조금 들어가서 연결되게끔 여기도 마찬가지 그렇게 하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요거를 제낀 뒷판에 딴 거를 제끼고 나머지는 같이 한꺼번에, 여기 앞부분은 미리 해놨으니까 하지 말고 연결되는 부분까지만 꼬매서 이쪽도 연결되는 부분까지만 꼬매시면 돼요. 조금 영 점 삼 정도만 겹치게. 완성선 일 센티미터 우리가 시접을 줬으니까 시접 일 센티미터 선으로 꼬매셔야 돼요. 완성선으로. 이번에 이 정도에서 시작해서 여기만 봉제를 했어요. 이렇게 이제 마감 정리를 하고, 자, 요게 하나 요 제끼고 이거는 영 점 오 시접 영 점 오만 주고 잘라버리세요. 이만큼 자르고 여기 영 점 오 남겼어요. 이제 바느질을 할 거예요. 색상은 지금 얘가 보라색이니까 보라색으로 실을 바꿔야 되겠죠? 자, 실을 한 겹으로 매듭을 짓고요. 여기에다가 시접을 싹 밀어 넣으세요. 자, 우리가 노루발 영 점 오로 꼬맨 데 있죠? 거기를 싹 제끼고, 제끼면 얘가 쏙 들어갈 수 있어요. 싹 들어가게 하고, 얘를 싹 싸주세요. 이렇게 들어가게 하고 이 시접을 갖다가 딱 이렇게 싸주세요. 딱 꺾어서 반으로 꺾어서 그 다음에 끝을, 자, 여기는 지금 요거 한 장하고 얘만 꼬매줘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여기도 이렇게 뜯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요점이에요. 중요한 지점이에요. 여기가. 자, 이렇게 해서 자, 요게 한 겹만 한 겹만 떠 뜨는 감침 바느질을 하세요. 자, 보시면 꼬맸어도 여기는 안 꼬매졌죠. 이렇게 되게 하고 요 나머지는 그냥 봉제한 선이 있거든요. 거기까지 폭폭 떠줘도 돼요. 좀 봉제한 선이 떠지게끔 여기 봉제한 선까지 떠줄 거예요. 이게 겉으로만 바느질이 안 나가면 돼요. 그 정도로 해서 튼튼하게 이렇게 꼬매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요거 한 장만 떠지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놓고 얘를 깊이 뜨지 말고 꼭 요게 보라색 한 겹만 떠지게 그래서 이렇게 손을 넣고 하셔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마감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꾸며졌어요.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탈 수 있어요. 나중에 갈라질 수 있게 이쪽도 이렇게 갈라질 수 있게 음, 맞은편 쪽 어깨선도 그렇게 하셔야 돼요. 맞은편 어깨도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끝마무리 이제 교차하는 부분이거든요. 자, 교차하는데 이렇게 생겼으면 얘하고만 꼬매줘야 돼요. 이렇게 딱 꺾어서 넣고 이렇게 하고 하면 요 파란 천만 떠지게 하세요.
이렇게 되게. 끝에 다대 테이프 붙이는 거를 해볼게요. 끝엔 전부 다 다대 테이프를 싹 붙일 거예요. 자, 붙이기 전에 먼저 가름솔로 싹 다려주시고요. 지금 이쪽이 안쪽이거든요. 이쪽이 겉이에요. 겉을 밖으로 두고 이 안쪽에서 다림질을 하면서 다대를 붙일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붙여보면 여기 조금 제껴져 있어야 편리하니까 이렇게 제껴져, 제껴 놓고 좀 다리미로 여기를 다대를 붙일게요. 실크 다대 얇은 거예요. 일 센티미터짜리 겉감에 시접에다 붙이면 돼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 겉감, 요게 겉감이거든요. 여기가 겉감에 시접에 쫙 심지를 붙일 거예요. 이렇게 붙인 다음엔 이걸 반으로 딱 꺾으세요. 시접. 손 조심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이렇게 뭐 미리 눌러 놓고 스팀을 손 뗀 다음에 주시고요. 이렇게 꺾어서 눌러 놓고 이렇게 꺾어서 싹 해놔야 돼요. 전체 다. 지금 여기 밑단이고요. 밑단이나 옆 라인 다 전부 다 옆선, 목선 다 요렇게 이렇게 됐죠. 이거를 나중에 여기에 맞춰서 얘를 딱 대고 공구르기만 하면 여기 마무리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이음새 두 개 있었죠. 거기도 이렇게 갈르려고 그 아까 한 작업 있죠. 따로따로 해주는 거, 그 작업을 꼭 잘 해주셔야 돼요. 요거를 붙여줘야 여기가 이제 늘어짐도 없고 좀 단단한 그 느낌이 있어요. 여기는 안 붙여요. 여기까지만 이쪽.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반으로 딱 접으세요. 자, 카라 부분에 지금 다대 테이프를 쫙 붙였어요. 이렇게 카라 다림, 다림질까지 해놓고요. 자, 주머니는 좀 보라색으로 겉을 할까 해요. 이 주머니는 청색이 겉이기 때문에 주머니를 그냥 포인트를 좀 준다고 생각하고, 자, 보라색을 겉으로 쓸 때 이제 아웃 포켓 얘도 보라색으로, 자, 위에만 뜯었어요.
자, 하고 스팀 주고 이렇게 누르고 꺾어서 누르고 스팀 주고 조금 있다가 스팀을 말린 다음에 딱 떼시면 잘 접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 카라 다 꺾었고요. 몸판을 보시면 여기 밑에 이거 다 다대 붙여서 다 꺾었고, 옆에도 마찬가지, 앞에도 앞에도 다 꺾어놨어요. 그러면 지금 암홀을 안 했거든요. 암홀 곡선은 바이어스 테이프를 붙여야 돼요. 다대 안 붙이는 쪽 시접을 이렇게 제껴 놓고요. 어깨도 같이 시접을 싹 갈라주시고, 바이어스 테이프는 이렇게 신축성이 있어요. 신축성이 있어서 살짝 당기듯이 살짝만, 그러면 여기가 암홀이 살짝 오므라드는 그것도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살짝 당긴다 싶게 너무 확 당기지 말고요. 이것도 역시나 반을 딱 접으세요. 반 접어서 싹 다려 놓으세요. 이렇게 다 해놓으시면 이제 공그르기 꼬매는 건 그리 어렵지 않게 꼬맬 수 있어요. 그리고 깔끔하고 예쁘게 떨어져요, 옷이. 이거는 저의 꿀팁이에요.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이제 카라가 달리는 데라 그냥 이렇게 놔두시면 돼요. 자, 다 싹 다려졌어요. 이제 다림질은 다 끝났어요. 이제 손바느질 하는 거 할게요. 지금 다림질이 다 끝나고 이제 주머니 위치 표시를 실표뜨기 실로, 시침실로 할 거거든요. 그걸 해놔야 주머니가 두 개가 안 틀리게, 지금 여기 양쪽 맞은 쪽 같이 똑같이 맞추고요. 똑같이 맞추고 패턴을 놓고 실표뜨기를 하세요. 이 위치에 딱 찔러서 이렇게 위에만 하셔도 돼요. 위에만 하시면, 위에만 맞추면 나머지 끝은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지도록 하고, 이제 이 아웃 포켓도 이 위에 위에 위치를 딱 해주시고요. 자, 빼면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요거를 이제 끊어주기만 하면 되겠죠. 두 개 양쪽에 주머니 위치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 실표뜨기까지 해 놓으세요. 자, 공그르기 바느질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접은 것을 똑같은 크기로 반대쪽 안 접은 쪽을 접어주세요. 접어서 안 접은 쪽에서 꼬매는 걸로 하셔요.
자, 손 잡는 자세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실이 이렇게 나온 그 위치에서 반대쪽 거를 떠주시고 빼주시고, 위에 조그만 포켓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는 여기 바느질을 다 해놨거든요. 여기는 다 마감을 해놓고, 자, 여기를 텄어요. 이게 너무 당기지 않고 조금 여유 있게 하세요. 이렇게 했을 때 이 정도 여유가 좀 있는 게 좋아요. 다림질 해놨으니까 여기에 맞춰서 공구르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자, 얘를 안 꼬이게 할 땐 다림질로 한번 싹 이걸 실을 다려주세요. 다려주고도 뭐 하면 튕겨주면 이 꼬임이 좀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뽑아내면 돼요. 옷담으로 했던 거 이렇게 뽑아내시면 깔끔하게 다 됩니다. 완성됐어요. 자, 밑에 아웃 포켓 이제 끝에 위에만 처리를 해볼게요. 아웃 포켓을 달아볼게요. 자, 아웃 포켓 준비. 이 빳빳한 종이로 해서 우리가 패턴에 그린 그 주머니를 베껴서 쓰는 거예요. 자, 여기 똑같이 십육, 십칠이에요. 그래서 다 정확하게 그렸어요. 너치 표시 꼭 해주시고요. 반, 반 위치에다가 여기와 여기와 반이에요. 주머니에 또 똑같이 그려주세요. 똑같이 그려주시는데 요 안쪽에 있는 게 포켓 사이즈고요. 요거보다 영 점 이 크게 둘레를 다 크게 키우세요. 키워서 거기다 봉제를 할 거예요. 여기다. 키운 데다. 그래야 주머니가 땡기거나 이런 게 없어요. 이제 똑같이 해놓으면 나중에 땡겨서 겉에서 보면 아주 보기 흉해요. 지금 보시면 여기 오버록을 쳐왔어요. 끝에는 오버록 좀 처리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없으시면 그냥 하셔도 돼요. 자, 완성선보다 영 점 이 밖으로 주머니는 박을 거예요. 얘는 그 그린 선에다, 몸판선은 그대로 그린 선에다 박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 여기가 완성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너치와 너치를 꼭 맞추세요. 밀려가면은 나중에 정말 모양이 이상하게 틀어져요.
위에는 대박음질 잘 해주시고요. 안 터지게. 그래서 밑에 건 살짝 당기듯이 위에는 살짝 집어넣듯이 해야 나중에 잘 맞아떨어져요. 그렇지 않으면 밀려가면서 좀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얘는 넣고 얘는 당기고 그래서 여기까지는 잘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때 너치점도 잘 맞추시고 준비를 돌아갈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돌려가면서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 모서리예요. 모서리를 얘는 살짝 집어넣고 잘 돌려서 이렇게 잘 잡고요. 지금 마지막 이 넛지 넛지 거의 잘 맞았어. 이렇게 이것만 신경을 바짝 쓰셔서 하시면 잘 따라오실 수 있어요. 이게 힘드시면 아까 위에 포켓 하신 것처럼 하셔도 돼요. 그게 좀 한 수월할 것 같기도 해요. 자, 보시면 이렇게 약간 얘가 뽕긋하게 이렇게 뽕긋하게 와야 돼요. 그래서 살짝 크게 그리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주머니를 달아주시면 돼요. 달아주고 여기에 영 점 오쯤 여기 노루발 하나 얘 한 번씩 이렇게 마무리를 박아주세요. 지금 이게 색깔이 제가 청색으로 해서 보라색으로 좀 바꿔서 해야 되겠어요. 실 색깔 맞춰서 노루발 크기만큼 떼고 떼고 이렇게 왔다 갔다 대박음질을 좀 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자, 위에 작은 주머니는 미리 봉제를 한 다음에 공그르기로 마무리를 했어요. 끝을. 밑에 달린 큰 주머니, 요거는 그야말로 아웃 포켓이에요. 아웃 포켓이라 겉에 면에 봉제 선이 하나도 없죠.
그거는 이 안쪽에서 노루발 안쪽으로 놓고 박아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바느질 방법은 조금 힘들고 어려워요. 어려운데 이거를 제가 하는, 하면서 설명드린 대로 차분히 하시면 조금 처음에는 안 예쁘게 나오는데 몇 번 해보시면 잘 될 거예요. 두 가지 방법으로 포켓을 다 시범을 보여드렸으니까 잘 해서 예쁘게 주머니를 달아보세요. 지금 몸판은 이렇게 다 뜯어놨고요. 몸판의 목은 카라는 여기부터 이렇게 쫙 이쪽까지 다 손바느질로 마감해 놨어요. 이거를 몸판에 달아볼게요. 할 때 중요한 거는 여기 이게 뒷판의 중심이에요. 뒷판의 중심목. 그 다음에 여기도 카라의 중심이에요. 이 덧질을 잘 맞춰야 밀려가거나 이런 게 없이 모양이 잘 나오겠죠? 카라는 밑에다 놓고요. 이렇게 지금 뜯은 게 여기까지 정확히 뜯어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뜯은 데를 우리가 지금 봉제를 해줄 거예요. 자, 앞에는 다 마감을 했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뜯어서 여기에 맞춰서 봉제를 하면 돼요. 지금 여기가 안쪽이에요. 안쪽. 안쪽에서 이렇게 꾸며요. 나중에 이걸로 싸, 이걸로 싸줄 거예요. 그거를 방향이 안 바뀌도록 주의하셔야 돼요. 여기 하기, 여기까지 꾸며놓은 게 불편하면 조금 뜯어놓고, 뜯어놓고 하셔도 돼요. 나중에 다시 꼬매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딱 맞춰서 여기까지 꼬매놓으면 돼요. 자, 봉제를 여기까지 하시면 되죠. 잘 맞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카라가 보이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잘라내고 이제 싸는 거를 하겠습니다. 자, 영 점 오만 남기고, 시접은 영 점 오예요. 이거 제끼고. 자, 이제 이렇게 딱 당겨서 이 시접 집어넣고요. 시접 이렇게 싹 집어넣고 이렇게 꾸며주면 돼요. 자, 여기를 매끈하게 잘해야 되겠죠? 여기를 예쁘게 당기지도 않고 잘 싹 집어넣고요. 여기 아까 조금 뜯어놨었거든요. 그럼 얘를 이제 마감을 같이 하게 연결되게끔 해줘야 되겠죠? 좀 나가서 꾸며주시면 돼요. 자, 여기 꾸몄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 여기까지는 공구르기로 꼬매고 여기서부터는 감침으로 영 점 삼 정도로 감침으로 꼬매주시면 돼요. 자, 여기 먼저 꼬맨 자리 이렇게 미싱 봉제한 자리가 보이는데 봉제한 자리까지 딱 접어서 거기까지 접은 다음에 그 봉제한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퍽퍽 떠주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감침이고요. 여기는 이제 공구르기, 공구르기로 마무리. 자, 끝맺음 할 때는 이렇게 한번 집어넣고요. 여기에서 또 한번 집어넣고 이렇게 하고 끊어주시면 돼요. 다 손바느질로 전부 다 한 상태예요. 쫙 여기 마무리 됐고요. 이렇게 쫙 앞부분이에요. 여기 앞부분 끝까지 쫙 됐어요. 밑에도 다 밑에 부분도 전부 다 꼬매졌고요. 손바느질로 공구르기로 다 꼬맨 거예요. 이제 암홀 쫙 암홀이 이렇게 쫙 꼬매졌어요. 자, 어깨 연결한 거고요. 뒷판하고 연결해서 이쪽에 암홀 라인 쫙 박았고요. 그 다음에 옆선이에요. 지금 보시면 암홀하고 앞판, 뒷판 암홀이 떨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그럼 여기 나중에 옆선을 이렇게 단추로만 고정시키면 이제 옷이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 카라 여기 시침 먼저 옷담으로 박은 거 있죠. 그거를 이제 다 빼내야 돼. 이렇게 빼내시고 여기를 깨끗이 한 다음에 다림질을 싹 안쪽에서 안쪽에서 다리미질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뜯, 이거 빼내주세요. 자, 옷담으로 박은 거를 다 떼어냈어요. 그래서 지금 깨끗해졌으니까 지금 여기가 겉인데 다림질은 다림질은 이 안쪽에서 다 스팀 다리미로 다리미를 골고루 스팀을 주셔야 돼요.